창밖으로 늦가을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다. 일흔두 살의 박은수는 텅 빈 거실 소파에 홀로 앉아 하염없이 창밖을 내다보았다. 오 년 전 오랜 투병 끝에 남편을 떠나보낸 후 시간은 더디게 흘러갔다. 경기도 외곽의 아담한 이 층 집은 그녀와 남편이 평생 모은 돈으로 장만한 노후의 보금자리였지만 이제는 적막감만이 감도는 공간일 뿐이었다. 출가한 딸 지민은 바쁜 직장 생활과 제 가정을 꾸리느라 명절이나 생일 같은 특별한 날이 아니고서는 좀처럼 얼굴을 보기 힘들었다. 손주 녀석들은 가끔 영상통화로 남아 재롱을 부렸지만 통화가 끝나고 화면이 까맣게 변하면 밀려오는 공허함은 더욱 컸다. 평생을 초등학교 교단에서 아이들과 부대끼며 살아온 그녀였다. 퇴임 후에도 한동안은 지역 문화센터에서 서예를 가르치며 분주한 나날을 보냈었다. 하지만 그것도 몇 해 전 무릎 관절이 나빠지면서 그만두게 되었다. 이제 그녀의 하루는 티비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거나 먼지 쌓인 책장에서 낡은 소설책을 꺼내 읽는 것이 전부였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무료한 오후였다. 딸 지민이 손주들과 영상통화라도 하라며 쥐어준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던 박은수는 우연히 황혼의 메아리라는 이름의 시니어 커뮤니티 앱을 발견했다. 이런 것도 다 있네. 혼잣말을 하며 호기심에 앱을 실행시켰다. 이런저런 게시글들을 둘러보던 중 푸른 하늘이라는 닉네임의 사용자로부터 쪽지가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박은수 선생님. 우연히 선생님께서 예전에 쓰신 교육 관련 글을 읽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잠시 대화를 나눠도 되는지요? 박은수는 잠시 망설였다. 평생 낯선 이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성격이었다. 하지만 선생님이라는 호칭과 진솔해 보이는 문장이 왠지 모르게 마음을 끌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답장을 보냈다. 네, 안녕하세요. 부족한 글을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생각보다 편안하고 즐거웠다. 자신을 오십 대 후반의 해외 건설 사업가 최진혁이라고 소개한 그는 아내와는 오래전 사별했고 슬하의 자녀들은 모두 장성하여 독립했다고 했다. 현재는 큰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기 위해 동남아시아의 한 국가에 머무르고 있지만 곧 한국으로 돌아와 새로운 사업을 구상 중이라고도 했다. 박은수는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고 그 역시 박은수의 소소한 일상 이야기나 과거 교직 시절의 추억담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존경심을 표하는 듯했다. 며칠이 지나자 그들은 앱에서의 쪽지를 넘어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이어갔다. 최진혁은 매일 아침이면 어김없이 은수씨, 좋은 아침입니다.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라는 다정한 메시지를 보내왔고 저녁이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따뜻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라는 인사와 함께 잔잔한 클래식 음악을 링크로 보내주기도 했다.
박은수가 젊은 시절 좋아했던 브람스의 교향곡이었다. 어떻게 알았을까? 사소한 것까지 기억해주는 그의 세심함에 박은수는 수십 년 만에 느껴보는 설렘으로 가슴이 두근거렸다. 은수 씨 목소리를 들으니 쌓였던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습니다. 최진혁은 가끔 국제전화로 목소리를 들려주기도 했다. 부드럽고 중후한 그의 목소리는 박은수의 메마른 마음에 단비처럼 스며들었다. 그는 박은수가 좋아하는 시구절을 나지막이 읊어주기도 했고 한국에 돌아가면 가장 먼저 그녀를 찾아뵙고 함께 남이섬이라도 거닐고 싶다고 말했다. 남이섬은 박은수가 남편과 신혼여행을 갔던 추억의 장소였다. 정말 그래도 될까요? 박은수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물론입니다. 은수 씨 같은 분을 이제야 만나다니 마치 하늘이 제게 주신 마지막 선물 같습니다. 최진혁의 달콤한 말들은 박은수의 외로운 마음을 빠르게 파고들었다. 그녀는 밤늦도록 그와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소녀처럼 웃었고 아침에 눈을 뜨면 그의 메시지가 와 있을까 스마트폰부터 확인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창밖으로 보이던 잿빛 풍경도 그의 메시지 하나면 화사한 봄날처럼 느껴졌다. 남편이 떠난 후 세상 모든 색깔을 잃어버린 것 같았던 그녀의 삶에 다시금 따스한 온기가 스며드는 듯했다. 한 달쯤 지났을까. 그날은 유난히 최진혁의 목소리가 다급하고 지쳐 보였다. 은수 씨, 정말 면목 없지만 제가 지금 아주 곤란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진혁 씨? 혹시 몸이라도 편찮으신 거예요? 박은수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아, 제 걱정은 마십시오. 다만 제가 지금 진행 중인 해외 프로젝트에 갑작스러운 통관 문제가 생겨서요. 현지 세관에 급하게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데 이곳 은행 시스템이 워낙 낙후되어서 자금 이체가 며칠째 막혀 있습니다. 정말 염치 없는 부탁이지만 혹시 은수 씨께서 삼백만 원만 잠시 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다음 주에 제가 급히 한국으로 출장을 가는데 그때 현금으로 두둑이 챙겨서 꼭 돌려드리겠습니다. 박은수는 순간 망설였다. 액수가 적지 않았다. 평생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한 번 안 하고 살아온 그녀였다. 하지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의 절박하고도 미안해하는 목소리, 그리고 그동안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생각하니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다. 어쩌면 이것은 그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스쳤다. 알겠습니다, 진혁 씨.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면 될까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은수 씨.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최진혁의 목소리는 감격에 겨워 살짝 잠겨 있었다. 그는 곧바로 외국계 은행의 계좌번호를 알려주었다. 다음 날 아침 박은수는 은행으로 향했다. 창구 직원에게 해외 송금을 요청하며 받는 사람 이름에 최진혁 석자를 적어 넣었다. 평생 아껴 모아둔 비상금의 일부였다. 송금 확인증을 받아든 그녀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불안함보다는 뿌듯함과 묘한 설렘으로 가득 찼다. 이제 그와 자신은 돈까지 주고받는 더욱 특별한 사이가 된 것만 같았다. 그날 저녁 최진혁은 평소보다 더욱 다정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다. 은수 씨 덕분에 급한 불을 껐습니다. 역시 당신은 제 행운의 여신입니다. 그의 달콤한 칭찬에 박은수는 자신도 모르게 얼굴을 붉혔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며칠 뒤 최진혁은 또다시 어려운 부탁을 해왔다. 이번에는 갑자기 현지에서 일하던 인부가 사고를 당해 급한 수술비가 필요한데 회사 공금은 절차가 복잡해서 당장 쓰기가 어렵다는 것이었다. 액수는 지난번보다 늘어난 오백만 원이었다. 박은수는 또다시 망설였지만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이라는 그의 말과 은수 씨 외에는 이런 부탁을 할 사람이 없다는 그의 애원에 결국 돈을 붙여주고 말았다. 그 후로도 최진혁의 금전 요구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한국에 계신 어머니가 갑자기 편찮으셔서 급히 병원비를 보내야 한다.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구상 중인데 초기 투자금이 조금 부족하다. 곧 은수 씨 생일이지 않느냐. 당신에게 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관세가 생각보다 많이 붙었다 등 이유는 갖가지였다. 요구하는 액수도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천만 원 단위로 올라갔다. 박은수는 밤마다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통장의 잔고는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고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러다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닐까 하는 의심이 고개를 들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돈을 그에게 보낸 상태였다. 여기서 멈추면 그동안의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것만 같았고 무엇보다 그와의 관계가 끝장날까 두려웠다. 아니야, 진혁 씨는 그럴 사람이 아니야. 이 모든 어려움만 잘 해결되면 그는 분명 내 곁으로 올 거야. 그리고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야. 박은수는 애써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그의 말을 믿으려 했다. 그는 박은수가 불안해할 때마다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달라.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빛나는 미래를 위한 과정이다 라며 그녀를 안심시켰고 가끔은 나를 믿지 못하는 것이냐. 우리 사이에 이 정도 믿음도 없다면 어떻게 평생을 함께하겠느냐며 서운함을 내비치기도 했다.
그런 그의 말에 박은수는 죄책감마저 느끼며 더욱 그에게 매달렸다. 어느덧 박은수는 자신의 노후 자금은 물론 남편이 남긴 사망보험금까지 모두 그에게 송금한 상태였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텅 빈 통장과 깊어지는 불안감, 그리고 최진혁이라는 이름 석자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뿐이었다. 명절을 맞아 딸 지민이 손주들과 함께 친정을 찾았다. 박은수는 애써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하려 했지만 지민은 어머니의 얼굴에 드리워진 그늘과 어딘지 모르게 불안해 보이는 눈빛을 놓치지 않았다. 엄마, 무슨 일 있으세요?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아니다, 괜찮다. 그냥 나이가 드니 기력이 좀 없는 것뿐이다. 박은수는 서둘러 화제를 돌렸다. 그날 저녁 지민은 우연히 어머니의 스마트폰을 보게 되었다. 잠금 화면이 풀려 있었고 카카오톡 알림이 떠 있었다. 무심코 화면을 열어본 지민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최진혁이라는 낯선 이름의 남자와 주고받은 수많은 메시지들. 그 내용은 온통 사랑과 미래에 대한 약속, 그리고 거액의 돈이 오고 간 정황들이었다. 엄마, 이 사람 누구예요? 지금 이게 다 뭐예요? 지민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박은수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내가 왜 남의 휴대폰을 함부로 보니? 함부로 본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 남자한테 돈 보내신 거예요? 그것도 이렇게 큰 돈을? 네가 뭘 안다고 소리를 질러. 진혁 씨는, 진혁 씨는 그런 사람 아니야. 곧 한국에 올 거고 우리는, 우리는 함께 살기로 했어. 박은수의 목소리도 높아졌다. 엄마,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요즘 이런 수법으로 노인들 등쳐먹는 사기꾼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봐도. 닥치거라. 네가 뭘 안다고 내 인생에 감놔라 배놔라야. 네 아비 가고 나서 내가 얼마나 외롭게 살았는지 네가 알기나 해? 박은수는 지민의 말을 매몰차게 끊으며 소리쳤다. 평생 자식들에게 큰 소리 한번 내지 않았던 그녀였다. 지민은 어머니의 완강한 태도에 기가 막혔지만 동시에 가슴 한구석이 아려왔다. 어머니의 외로움을 몰랐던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지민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엄마, 제발 그 사람 한번 만나보고 얘기해요. 정말 좋은 사람이라면 제가 사과드릴게요. 하지만 만약 아니라면 만나볼 필요도 없다. 그는, 그는 내 마지막 희망이야. 박은수는 딸의 눈을 피하며 돌아섰다. 그날 이후 모녀 사이에는 깊은 골이 패였다. 지민은 어머니가 걱정되어 수시로 전화를 걸고 찾아왔지만 박은수는 딸의 말을 잔소리로 여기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다. 그리고 더욱더 최진혁에게 의지했다. 그는 박은수의 유일한 위안이자 탈출구였다.
최진혁은 박은수의 그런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했다. 따님께서 우리 사이를 오해하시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언젠가는 이해해 주실 겁니다. 그는 오히려 박은수를 다독이며 이제 정말 한국에서의 사업 준비가 거의 다 되어간다. 마지막으로 당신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우리가 함께 살 집을 계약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당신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며 인감증명서와 신분증 사본, 은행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등을 요구했다. 심지어 사업 규모가 생각보다 커져서 당신 명의로 추가 대출이 필요할 것 같다며 집담보대출까지 종용했다. 박은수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생각에 극심한 불안감에 휩싸였다. 하지만 이미 최진혁에게 모든 것을 걸어버린 그녀에게 다른 선택지는 없어 보였다. 이것만 잘 마무리되면 정말 모든 것이 좋아질 거야. 그녀는 마지막 남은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채 그의 요구대로 서류를 준비하고 은행으로 향할 준비를 했다. 대출 상담을 위해 찾은 은행 창구에서 박은수는 초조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평생을 검소하게 살아온 그녀에게 대출이라는 단어는 생경하고 두려운 것이었다. 은행 직원은 박은수의 불안한 표정과 거액의 주택담보대출 신청 내용에 어딘가 석연치 않은 느낌을 받았다. 최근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금융사기가 급증하고 있다는 뉴스도 떠올랐다. 어머님, 실례지만 이 큰 돈은 어디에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요즘 보이스피싱이나 로맨스 스캠 같은 범죄가 많아서 저희도 좀 더 신중하게 확인해야 해서요. 은행 직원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박은수는 당황하며 얼굴을 붉혔다. 아, 그게 개인적인 사정이라. 혹시 자녀분들과는 상의해 보셨는지요? 박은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바로 그때 은행 문을 박차고 지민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왔다. 지민은 어머니가 며칠 전부터 대출 관련 서류를 알아보는 것을 보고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밤새 인터넷을 뒤져 최진혁이라는 이름과 그가 보내온 사업계획서 등을 검색한 지민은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했다. 그가 프로필 사진으로 사용한 남성은 해외의 유명 모델이었고 그가 대표라고 주장한 해외 건설회사는 존재하지 않는 유령회사였다. 비슷한 수법의 로맨스 스캠 피해 사례들도 수두룩하게 검색되었다. 엄마, 안 돼요. 제발 멈춰요. 지민은 울부짖으며 어머니의 팔을 붙잡았다. 그리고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 화면을 들이밀었다. 화면 속에는 최진혁의 프로필 사진과 똑같은 얼굴의 외국인 모델 사진, 그리고 로맨스 스캠 주의, 해외 사업가 사칭, 수십억 원 편취라는 제목의 뉴스 기사가 떠 있었다. 박은수의 눈앞이 하얗게 변했다. 아, 아니야. 이건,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진혁 씨는. 그녀는 차마 말을 잇지 못하고 비틀거렸다. 바로 그 순간 그녀의 스마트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발신자는 내 사랑 진혁 씨라고 저장된 번호였다. 박은수는 홀린 듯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왜 이렇게 꾸물거리는 겁니까? 약속한 돈 오늘 중으로 입금 안 되면 모든 걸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당신과의 관계도 한국에서의 사업도 전부 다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그동안 그녀를 설레게 했던 감미로운 중저음이 아니었다. 차갑고 냉정한 전혀 다른 사람의 목소리였다. 박은수의 손에서 스마트폰이 힘없이 떨어져 바닥에 부딪혔다. 지난 몇 달간 그녀를 지탱해 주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소리였다. 사랑이라 믿었던 감정, 함께할 미래에 대한 부푼 꿈, 그 모든 것이 잔인한 거짓이었음을 깨닫는 순간 박은수는 은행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아 아이처럼 통곡하기 시작했다. 주위의 시선도 딸의 안타까운 부름도 그녀의 귀에는 들리지 않았다. 귓가에는 오직 자신의 어리석음을 비웃는 듯한 환청만이 맴돌 뿐이었다. 딸 지민의 부축을 받고 넋이 나간 채 집으로 돌아온 박은수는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서 나오지 않았다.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방 안은 낮에도 어두컴컴했다. 평생 쌓아온 자존심과 믿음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린 그녀는 깊은 자책감과 우울감에 시달렸다. 내가 어쩌자고, 내가 어쩌자고 그런 놈에게. 그녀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흐느꼈다. 잃어버린 돈보다 더 아픈 것은 사람에 대한 믿음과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한 배신감이었다. 지민은 그런 어머니 곁을 묵묵히 지켰다. 처음에는 원망스러운 마음도 있었지만 폐인처럼 무너져 내린 어머니를 보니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다. 지민은 따뜻한 죽을 끓여 어머니 방으로 가져가 조용히 말했다. 엄마, 제발 이것 좀 드세요. 엄마 잘못 아니에요. 그놈이 백번 천번 나쁜 놈이지 엄마는 엄마는 그냥 외로웠던 거잖아요. 딸의 진심 어린 위로에 박은수는 꽁꽁 얼어붙었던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딸이 내민 죽그릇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며칠 만에 처음으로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며 딸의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다. 며칠 뒤 지민의 손에 이끌려 박은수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경찰서 민원실을 찾았다. 담당 형사 김철수는 차분한 목소리로 박은수의 진술을 듣고 관련 자료들을 꼼꼼히 검토했다. 박은수는 수치심과 자괴감에 고개를 들지 못했지만 지민은 어머니를 대신해 그동안 모아온 증거 자료들을 제출하며 사기꾼을 꼭 잡아달라고 호소했다. 김 형사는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다. 어머님, 정말 힘든 시간 보내셨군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 수사하겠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국제 로맨스 스캠의 경우 범인 검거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해외에 거점을 두고 대포통장과 가상화폐 등을 이용하기 때문에 추적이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김 형사의 말은 절망적이었지만 한편으로는 현실을 직시하게 해주었다. 잃어버린 돈은 어쩌면 영영 되찾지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박은수는 진실을 마주하고 세상에 자신의 피해를 알렸다는 사실에서 아주 작은 위안을 찾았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도 들었다. 그 후로 박은수의 시간은 더디게 흘러갔다. 금전적 손실보다 더 큰 것은 마음의 상처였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낯선 사람을 보면 혹시 사기꾼과 한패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기도 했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지민은 매일같이 어머니를 찾아와 말벗이 되어주었고 함께 장을 보고 산책을 하며 어머니의 기분 전환을 도왔다. 딸의 권유로 박은수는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다. 그리고 지민이 알아봐준 로맨스 스캠 피해자 자조 모임에도 용기를 내어 참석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자신과 비슷한 아픔을 겪은 사람들을 만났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눈물로 위로하며 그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힘을 얻었다. 어느 날 자조 모임에서 박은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다. 처음에는 부끄럽고 두려웠지만 이야기를 하는 동안 마음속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이야기가 끝나자 모임에 참석한 다른 할머니들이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아주며 고생 많으셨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다. 박은수는 그들의 따뜻한 위로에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지만 그것은 절망의 눈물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향한 다짐의 눈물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박은수는 오랜만에 베란다 창문을 활짝 열었다. 상쾌한 가을 바람이 집 안으로 밀려 들어왔다. 한동안 돌보지 않아 먼지가 뽀얗게 쌓여있던 창가의 난초 화분에 정성껏 물을 주었다. 시들었던 잎사귀 사이로 아주 작은 새순이 돋아나고 있는 것이 보였다. 그녀의 얼굴에는 여전히 깊은 슬픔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그 위로 아주 희미하게나마 미소가 떠올랐다. 절망의 폐허 속에서도 삶은 계속되고 있었고 그녀는 아주 느리지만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한편 지구 반대편 어느 어두컴컴한 사무실, 최진혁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사기꾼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다. 화면 속에는 새로운 에스엔에스 프로필 사진이 떠 있었다. 이번에는 자상한 미소에 은퇴한 의사 모습이었다. 그는 능숙한 솜씨로 또 다른 외로운 노년 여성에게 첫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연히 선생님의 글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의 범죄는 끝나지 않았다. 여전히 세상 어딘가에서 또 다른 박은수를 노리고 있었다.